안녕하세요. 화단 꾸미기. 옥상에는 어떤 나무와 꽃을 심으면 좋을지 제 경험을 나눕니다. 옥상에는 일 층보다 기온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고려하셔야 되고요. 어, 십 년 후도 내다봐야 합니다. 욕심을 내다보면은 나무가 너무 커져서 옮겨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추천드리는 나무로는요, 설구화, 분꽃나무, 좀작살나무 등인데요. 좀작살나무 같은 경우는 보라색 열매가 빼곡히 아주 예쁘게 맺힙니다. 이게 눈 올 때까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준베리나 아로니아 같은 경우는 음, 그 열매를 먹으려고 새들이 엄청 날라오니 주, 주의하셔야 해요. 작약과 후룩스, 마가렛, 패랭이, 석죽, 무스카리, 꽁의비름, 노란색 달맞이꽃, 톱풀, 수레국화, 붓꽃, 아, 국화 이런 종류들은 심으면은 아주 오랫동안 꽃도 피고 지고 다음 해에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계절마다 꽃 화원에 가시면 마음에 드는 꽃들을 골라서 이렇게 심게 되고 그 꽃들의 특성도 차츰 알게 됩니다. 요즘 생태계 파괴로 코로나가 시작되었고 급속히 변화된 시대가 도래하다 보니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도심에서 힐링이 되고 건강한 삶을 만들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꽃을 갖고 보는 것입니다. 화단이 만약 없으시면 화분을 몇 개 이렇게 갖고 보시는 것도 좋겠지요. 꿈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소소한 즐거움. 꽃 한 그루를 사서 심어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것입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 아, 보이는 거는 세잎 단풍나무예요. 아이티의 발전이 거듭될수록 생태계 복원도 겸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행복은 관념이 아니라 행동이고 씨를 뿌리고 기다리는 느림의 그 미학도 행복입니다. 아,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요. 음, 지금 보이는 어, 나무는 음, 삼색 도화꽃이에요. 이 나무도 엄청 커져버리니 주의하셔야 해요.